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민멘토의 주식 레벨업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자 레벨업 방송이고요. 음, 현재 시간 한 세 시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어, 조금 아침 오전장에 좀 떨어졌다가 오, 역시나 계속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당히 기분 좋은 시장입니다. 어, 오늘 레벨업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원래 이제 위쪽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오른쪽에 제가 공지사항을 띄워놨는데 어, 마켓나우 일부라는 프로그램을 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한 반까지 진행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요게 매주 제가 수목금 나왔습니다. 예, 수목금 나오다가 이 오전장 프로그램이 목금으로 변경이 되고요. 예, 목금으로 변경이 되는 대신에 또 이제 당장 내일부터 밑에 이제 보시면은 요 밑에 요 밑에 보시면은 파이널샷이라고, 어, 요건 이제 마감 방송이에요. 마켓 무버, 그러니까 파이널샷 프로그램 안에 마켓 무버라는 프로그램에 화요일, 수요일, 어, 오후 두 시 오십오 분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마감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면 화수목금 요렇게 이데일리 티비에 월요일 빼고는 매일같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화요일, 수요일은 마감 방송, 그 다음에 목요일, 금요일은 오전 시황을 같이 읽어드리는, 어, 생방송으로 같이 진행을 해드리니까 참고로 꼭 해주시고, 어, 많이, 많은 시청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제가 화요일, 수요일 날 요 이제 마켓무버 프로그램을 들어가다 보니까 레벨업 시간하고 겹치거든요. 요 레벨업을 제가 세 시 조금 넘어서 찍어드리고 네 시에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화요일과 수요일 날에는 주식 레벨업 업로드 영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레벨업이 없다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요 파이널샷, 요 파이널샷 마켓무버에 들어오시면 레벨업과 뭐 거의 비슷하진 않지, 똑같진 않지만 거의 비슷하게 제가 이데일리 방송에서 마감 방송 해드리니까 레벨업은 당분간 이제 제가 파이널샷 들-, 이데일리 방송 들어가는 날에 화요일과 수요일은 없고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제가 꼭 올려드릴 테니까 꼭 시청, 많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때때로 계속해서 공지를 해드릴게요. 자, 오늘 시장 상황을 빠-, 빠르게, 빠르게, 어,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코스피의 움직임입니다. 요게 이제 코스피 오 분봉인데요. 오전에 이런 식으로 지금 떨어졌거든요. 요런 식으로 떨어졌는데 역시나 관세 영향 때문에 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도 관세를, 보복 관세를 때렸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일본 이시바 총리하고, 어, 워싱턴에서 만났죠. 만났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찾아간 일본한테도 관세를 안 매기겠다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아, 아직 모르겠다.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막 이런 식으로 좀 회피를 하는 발언이고, 거기다 이제 보편적인 관세보다는 상대적인 관세를 한다고 하죠. 음. 이것도 또한 지금 해석하기로는 아, 이 상대적인 관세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미국한테 관세를 매기는 걸 똑같이 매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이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에는 별로 관세를 우리가 미국한테도 매기는 게 없으니까 서로 영향이 많이 없겠구나. 어, 할만하네 라고 지금 해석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전에만 반응을 좀 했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좀 올라가는 그런 흐름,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또 역시나 오늘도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제가 봤을 때도 앞으로도 코스닥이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차트 자체도 상당히 이쁘죠. 음, 올라가면 지금 얘는 칠백칠십 포인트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으니까 어, 현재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투자하시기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투자의 관점을 보시는 분들은 코스닥 쪽으로 많이, 어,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어, 저희 회원님들도 지금 코스닥 쪽에서 좀 수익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쪽으로 좀 들어오시는 게 어, 더 낫다. 어, 그 정도까지는 힌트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참 특이 종목, 어, 코스피 이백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고요. 전체적으로 오늘 이차 전지들이 장 막판에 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어, 요것도 참, 참 특이한 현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좀 될 수가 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 특이한 상황, 어, 계속 이뤄졌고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엘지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코스모, 뭐 신소재, 뭐 포스코 퓨처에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요거를 요 차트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 오 분 봉이거든요. 똑같죠? 코스피의 움직임이랑 똑같습니다. 예, 코스피의 움직임이랑 똑같다. 코스모 신소재 똑같죠. 이런 식으로 오전에 살짝 떨어뜨렸다가 쭉 올라가는 코스피의 흐름하고 똑같다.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얘만 보면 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차전지의 대장주인 엘지에너지솔루션 보면 되는데 결국엔 얘도 오전에 이렇게 밑으로 떨어졌다가 뭐 오늘 지금 삼 점 이 퍼센트인데 결국에는 오 퍼센트 올랐다라는 거고, 또 안 보면 섭하죠. 에스디아이. 음. 에스디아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떨어뜨려 놨다가 다시 이렇게 양봉을 키는 상당히 좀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긴 한데 이차전지가 지금 그렇다고 해서 좋다라고 하기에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저는 이차전지가 좋다라고를 코멘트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오늘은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고 좋았지만 이차전지가 그래도 지금 투자할 만하다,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하기에는 어, 성급한 판단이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성급하게 좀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럼 시장은 왜 떨어졌다가 올라갔느냐?
저는 사실 여기서 좀 힌트를 얻었어요. 이게 보시면 어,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 지수입니다. 어, 더 쉽게 말씀드리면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현지에서 끝났는데 미국 밤에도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거든요. 선물이라는 건 우리나라도 말 그대로 코스피 선물이라는 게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시장 나쁘지 않겠는데? 라고 했는데 역시나 양봉을 좀 켜줬고, 보시면 일본 니케이, 그다음 일본 토픽스, 뭐 음봉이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얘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바닥 찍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항생지수와 홍콩 H지수, 뭐 심천종합, 상해 다 좋습니다. 결국에는 어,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오전에 다 같이 떨어졌다가 올라온다라는 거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트럼프는 관세를 매기고 있긴 해요. 안 매긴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매기고 있긴 한데 관세에 대해서 협상의 카드로만 쓰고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읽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에서 어, 많은 종목들이 좀 올라가주고 있다. 그러니까 크게 부담을 가질 만한 그러한 음, 움직임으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 이제 오늘 좀 체크해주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지금 이제 코스피 이백을 전체적으로 제가 봐드리는 건데, 삼성전기 계속해서 좋다라, 좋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삼성전기가 역시나 움직임이 좋아요. 이게 삼성전기가 제가 왜 좋다라고 얘기를 드렸냐면, 배열 자체가 기술적으로 본다면 배열 자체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데일리 마켓나우 시간을 꾸준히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삼성전기에 대한 코멘트를 굉장히 좋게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 삼성전기랑 뭐를 많이 비교를 했었냐, 그때 당시에는 삼성전기가 유리기판으로 갈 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케이씨랑 많이 비교를 했거든요. 예, 에스케이씨는 좀 부담스러운 주가의 위치였어요. 음, 왜냐면 기술적으로 똑같이 풀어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요 자리 십칠만 원짜리를 넘지 못할 확률이 높았거든요. 왜냐면 요 자리에서 한번, 요 자리에서 한번, 요 자리에서 한번, 결국엔 세 번을 뚫었다가 못 뚫어내는 자리에는 거래량이 크게 붙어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럴 만한 거래량이 붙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럴 바에는 똑같이 유리기판 쪽으로 볼 바에는 그냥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내려와 있는 삼성전기가 훨씬 더 편안한 선택이라는 겁니다. 음. 물론 올라가는 종목에 갈아타가지고 더 많이 시세를 낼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럴 만한 트레이딩을 할 수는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럴 수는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거는 안 된다고 빠르게 인정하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매매 스타일로 빨리빨리 바꿔 가, 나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물론 저희 회원님들은 제가 이제 올라타는 말에 좀 올라가서 매매를 많이 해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저가에서 매매를 해드리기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저같이 이런 매매를 많이 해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이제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해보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올라가 있는 종목에 갈아탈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를 들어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볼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현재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거래도 좀 동반이 되고 있죠. 거래도 좀 동반이 되면서 꺾이고 있어요. 근데 특이한 점은 뭐냐? 오늘 특이한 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상승 종목 상위를 본다면요. 일단은 요게 보시면 <clears throat> 휴림 로봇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다 빠졌죠. 예, 유일 로보틱스 지금 이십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두산 테스나, 뭐 이건 로봇 종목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반도체 쪽, 그 다음에 유진 로봇, 예, 그 다음에 알에스 오토메이션, 어, 요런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지고 있거든요. 예, 참 특이한 게 뭐냐면 대장주로 가장 많이 올라갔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칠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는데 나머지 유진 로봇, 뭐 유일 로보틱스, 휴림 로봇 같은 종목들은 거의 상한가에 육박하게 올라갔다라는 거죠. 이 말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로봇의 대장주가 빠지는데 왜 다른 로봇주는 또 올라갈까요? 그만큼 현재 로봇 테마는 굉장히 강하다. 예, 왜냐면 맨 위에 있던 대장 로봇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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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되는데 얘네들도 거의 지금 대장을 따라서 올라가고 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오, 샘, 샘 올트만의 어, 로봇 발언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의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러한 발언이 지금 로봇 테마주를 계속해서 음, 올라타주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보고 싶은 거는 이제 삼성전자가 오늘 어, 거의 사 퍼센트가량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한 세 시 십오 분 정도 되고 있는데요. 어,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 다만 아쉬운 건 뭐냐? 삼성전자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주니까요. 나머지 현재 이제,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다 그렇게 좋진 않죠. 어, 보이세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다 파랗죠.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는 아까 제가 코멘트 드린 거 빼고는 나머지 파랗죠. 그런 또 의미는 뭐냐? 요것도 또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와 있지 않다라는 거죠. 더 쉽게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의 거래대금이 쏠리다 보니까 나머지 종목들이 거래대금이 부족해서 떨어지는 겁니다. 예, 그게 안 좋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우리나라의 현재 수급 상황은 풍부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예, 지금 이거 보여드리잖아요. 삼성전자가 혼자 나홀로 사 퍼센트 올라가면요, 나머지 종목들도 따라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라는 건 전체적인 돈의 크기, 예, 수급의 양이 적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거 하나 이해해드리면 돼요. 아, 삼성전자 올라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떨어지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나쁘고 삼성전자 올라가나요? 그거 아니고요. 삼성전자는 그만큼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가 된 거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뭐 조정을 받아주는 거겠죠. 그렇다고 해서 현재 주도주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삼성전자로 바뀌었다? 라고는 저는 찬성드리긴 어렵습니다. 오늘 하루만 봐서는 절대 그거는 음, 저는 찬성하기는 좀 어렵다. 거기다가 로봇주들의 이제 대장주가 좀 빠지면서 나머지 로봇 테마가 또 간다라는 것도 상당히 좀 오늘 재미난 어, 시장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장은 상당히 빠르게 빠르게 선순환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종목도 이렇게 뭐 배터리 갈아 끼듯이 빠르게 빠르게 교체를 해드려, 해 주셔야 되는데, 아마도 유튜브 방송만 보기로는 조금 그런 민첩함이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금과 같을 때는 돈을 무조건 벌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음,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전화 주시기 바라고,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지를 드리자면요. 일단은 제가 어, 이데일리 나가는 방송 스케줄이 좀 바뀌었습니다. 마켓나우 일 부가 기존의 수목금이었다가 목금으로 바뀌었고요. 오전에 하는 방송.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목금으로 이틀 바뀌면서 제가 화요일, 수요일날 이데일리 똑같은 이데일리예요. 이데일리 방송에 마감 방송, 어, 편으로 또 들어갑니다. 요것도 패널로 등장하니까, 어, 요 화요일, 수요일은 제가 레벨업을, 음, 올려드리질 못해요. 그 녹화할 시간이 안 돼가지고 어, 올려드리지 못하니까 저의 레벨업을 계속해서 좀 보시고 싶으시다라는 분들은 저희가 요거 유튜브 채널에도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를 꼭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되고, 요 방송 스케줄이 헷갈리다, 어, 요거 띄워드린 요거 있잖아요. 요게 이제 저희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올라가 있으니까 헷갈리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보셔서, 어, 제 방송 따라서 어, 꼭 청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마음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어, 레벨업 여기까지 찍고 화요일, 수요일 건너뛰고 목요일날 레벨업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